압력 게이지의 호스를 통해서.
다시, 다시. 인트로 인사 이런 거 안 해?
안녕.
오일 탱크를, 오일 탱크에서, 오일 탱크에 이제 기름이 차 있고, 복스.
네. 네.
그리고 이제 전기 모터가 펌프를 돌려서 압축유를 쏘아 올리는 거죠.
네.
쏘아 올리고, 여기 이제 압력이 표시가 되고, 물론 분배기로서의 역할도 하고, 여기서 펌프에서 육십이라는 압력을 보내오는데, 여기 있는 릴리프 밸브가 압력을 설정을 해서 사십이라는 압력은 메인 회로에 보내주고, 그리고 이 나머지 이십이라는 압력은 이제 빼주고, 그래서 얘가 하는 릴리프 밸브가 하는 역할은 이쪽 회로 내에 최고 압력을 유지시키는 역할.
네. 나머지는 탱크로. 네. 어, 네.
요게 릴리프 밸브 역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배웠고, 어, 지난 시간에는 원래 여기 있는 방향 제어 밸브를 간단하게 우리 방향 제어 밸브라고 불러요.
네. 네.
그냥 사포트 삼 위치 써놨잖아요, 여기.
사포트 삼제요. 아, 그래요? 네.
사포트 삼 위치 방향 제어 밸브인데, 요거를 지난주에는 다이렉트로 호스로 연결을 해가지고
네.
A하고
탱크.
탱크 B 라인을
또 탱크.
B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서 실제 압축유를 동작을 시켰을 때,
네.
지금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해봐요. 가만히 있을 때는 릴리프 밸브를 통해서 나오고 있고, 지금 올리니까 B를 통해서 나오고 있고, B 지금 나오고 있죠?
네.
하고 완전히 내리니까 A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오늘 배울 거는 여기 있는 유압 복동 실린더에 대해서 배울 거란 얘기지. 음, 복동 실린더.
복동이에요, 얘가?
그래서 지금 먼저 어떻게 연결을 할 거냐면, 방금 전에 내리니까 A로 기름이 나왔죠.
네.
그래서 이 내리는 거에 기름을, 이 나오는 기름을, 좀 너무 기네.
네.
이건 짧은 걸로 할게요.
네.
여기서 나오는 기름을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네.
얘가 이제 그 주사기 같은 거니까 기름이 힘, 센 힘으로 밀면 얘가 나갈 것 같잖아요.
쭉.
나올 것 같은데 실제 이제 압력을 넣을 거예요.
네.
넣어서 내리면 여기에는 이제 기름이 들어오는 게 보여요.
어. 네.
네, 뭐 본인 만져보고 있고, 만져봐요, 만져봐. 이렇게 오는 게 보인다고. 이렇게 힘이 들어오는데 못 나가는 이유는 얘가 왜 못 나갈까?
아, 네. 복동이가 잠겨서?
<laughs> 잠그는 건 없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쪽에 기름이 차 있잖아요.
네.
압축유가 차 있는데 이 압축유가 빠져나와야 얘가 나갈 수 있다는 거지.
아, 빠져나와요?
뒤에서 아무리 세게 밀어도 여기에 이렇게 차여져 있는 게 빠져나오지 못하면 실린더가 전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얘가 나오는 길을 만들어 줘야 돼.
나오는 길을요?
응.
네.
그래서 나오는 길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기름이 빠져나오는 거, 그걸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일단 간단하게 여기서 어, 다 넘는 게 너무 세서
네. 얘도 탱크로 가요?
근데 복동이 이름 이쁘다. 그냥 복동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복동이 한데.
안 돼요? 복동이가 좋은데.
아, 지금 이제 압력이 풀렸고,
네.
그래서 실린더에서, 실린더에서 나오는 기름을 탱크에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어? 기름 새요, 이거 기름 새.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기름 넣고 밸브를 내리면 이쪽 A 포트에서 기름 압축유가 나와서 실린더를 밀어내고 반대쪽에 차여져 있는 기름은 빠져나오겠지.
여기로 빠져나와요. 네. 네.
그래서 실린더가 전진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해봐요. 어, 이렇게 나온다고.
오! 오, 대박.
근데 이거 힘이, 지금 이 힘이 그 사십 바에다가 밀어내는 힘이 사십 바라는 압력이, 아예 그렇게 해서 안 들어. 사십 바라는 압력에다가 대략 면적이 얘가 지금 직경이 이 센티미터니까 한 삼, 사 정도만 된다 쳐도 어, 사, 사십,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는 들어.
네. 네. 백육십 킬로그램요?
예, 이거 저거 하나가.
얘가요?
예, 일단 힘으로만 따지면.
아.
쉬었다가.
아.
그러니까 이게 힘이 엄청나게 센 힘이라고. 작은 힘이 아니라고.
네. 오.
근데 이 실린더의 직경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이 밀어낼 수가 있어.
아.
똑같은 압력이지만 얘가 두께가 두꺼워져서 이 밀어내는 면적이 넓어지면 더 큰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럼 얘 다시 복동이 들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바꿔요, 그럼 호스를.
바꿔도 들어갈 수는 있지. 그럼 뭐 바꿀 수도 있어, 이렇게. 쉽게 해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A를 이쪽에다 집어넣고 빠져나오는 기름을 여기다 연결을 하면 밸브를 일단 잠궈놨다가, 네.
거꾸로 바꿔서.
내려봐요. 어, 들어가지.
오! 오, 대박 신기.
응. 근데 실제 기계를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지.
왜요?
그러면 할 때마다 호스를 바꿔 꽂아야 되니까.
아, 그럼 얘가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지. 회로를 꾸미는 걸.
아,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회로를 보면은 A는 실린더 뒤쪽에다 꽂았고 B는 실린더 앞쪽에다 꽂았다고.
네. 네.
이해됐죠?
네.
그래서 이대로 연, 연결을 할 거란 말이지, 지금.
네.
이 기름이 어느 쪽으로 이렇게 흘러갔다 나왔다 이런 건 이제 알겠죠?
네.
그래서 아까 A가 처음에 밸브를 내리면 A 쪽으로 처음에 기름이 나왔죠.
네.
이리 나와서 이리 들어가는 거지.
네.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기름이 어디 들어가냐면 이제 B에다 연결을 할 거야.
네. 아, B에다가?
B에다 연결을 할 건데, B에다 연결할 건데, 그럼 이 B로 들어, 이, 이쪽으로 A로 기름이 들어갔으니까 B로 기름이 여기 차여져 있는 기름이 B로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B로 나오는 기름이 빠져나갈 구멍이 필요한 거지.
여기가 막혀서. 네. 그럼 P에다가?
그렇지. 여기 이제 밸브를 보면은 이 밸브 라인이 만약에 지금 A를 통해서 이쪽 왼쪽에 있는 기름이 오른쪽으로 간다 치면 화살표가 이렇게 해서 A 쪽으로 가죠.
네. 네.
P에서 A로 흘러가게끔 돼 있고, 반대쪽에 B는 어디 나와요?
네.
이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온다면 이 탱크로 오게 돼 있는 거지.
네.
그래서 T를 탱크에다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지.
아, T를?
T를 탱크에 연결을 해줘야 되만이 기름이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지.
아, 그렇게 해서. 아, 그쵸.
아까는 다이렉트로 이 선을 연결했지만 지금은 B로 들어갔으니까 B로 들어간 게 T로 나오니까 음, 밸브 좀 위아래로 이렇게.
네네.
그래서 이렇게 T에다 연결해주면은 B를 통해서 T로 나와서 탱크로 빠져나간다 이거지.
아,
그리고 반대로 스위치를 올렸을 때는 기름이 어디 나오냐면은 지금 보면은 P로 해서 이쪽 이제 이 밸브를 올렸을 때는 오른쪽에 있는 방향이 가운데로 온단 말이지.
네.
그러니까 P에서 B로 기름이 들어가고 A 쪽에 차여있던 기름이 탱크로 빠져나가게끔 된 거지.
네. 네.
이해됐죠?
네.
그래서 가운데다 놓고 일단 그래서 스타트를 걸고 내려가.
네. 항상 가운데다 놔요, 먼저?
아니면은 바로 움직이니까.
아, 자, 그럼 A로 갑니다.
응. 어, 이렇게 가는 거지.
자, 그럼 B로 갑니다. 어. 그럼 이거 계속 이렇게, 아.
그럼 이제 기본적인 기계의 어떤 역할이 된 거죠.
아.
만약에 이 실린더 끝단에다가 압착기, 뭐 캔을 압착하는 기계를, 구조물을 만들어 놨다.
어.
그러면은 캔 압착할 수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 힘으로는 안 되지만 얘 힘으로는 충분히 압착할 수 있는 그런 기계, 간단한 기계가 만들어진 거죠.
오, 쟤 또 기름 넘쳐.
에이, 안 넣어준다고 했잖아.
아, 뒤로 아, 네.
이해됐죠?
재밌다.
신기해요? 근데 이게 포크레인 팔에도 보면 포크레인 팔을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게 이 실린더라고 해요.
네. 오.
거의 같은 원리, 비슷한 원리인 거죠.
오, 기름 흘러가는 느낌도 난다.
음, 오케이.
오, 대박. 완전 신기해. 오, 완전 근데 신기하고 재밌다, 이거. 오, 대박.
예, 여기까지 궁금한 거. 이제 기름이 흘러가는 게 보여, 이제? 관으로 해서 안 보이지만, 이제 기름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네.
이게 알겠냐, 이거지.
기름이요?
음.
어, 조금?
조금, 다른 거 혹시 궁금한 건?
네. 궁금한가요?
음.
아, 이게 너무 재밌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지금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여기 이걸 꾸미면 지가 혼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지.
네. 아, 이게 그럼 여기랑 또 연결돼가지고 얘가 자동으로 움직여요?
아직은, 아직은 연결이 안 돼. 지금 이 밸브는 그냥 수동 조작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 밸브가 바뀌어, 종류가.
근데 너무 어려워요.
지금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까지 했을 때는 괜찮고 릴리프 밸브까지는 괜찮은데,
아니지. 처음엔 얘도 어려웠는데 오늘 벌써 세 번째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익숙해진 거지.
아, 그래요?
응.
근데 이 불량품을 할 때부터 좀 어려웠어요.
어.
여기서부터 좀 어려운데 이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아니, 우리 독자, 그 구독자 하시는 분들도 얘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기본적인 생각은 어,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항상 똑같아야죠.
응, 그러게. 잘 만들어졌으면 좋았을 건데.
네. 그러면 이해하기 쉬웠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어, 이렇게 만져보면 기름 흘러가는 느낌도 나고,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제 원리를 이해를 하겠냐고.
원리요?
예. 아니, 그러니까 기-, 압축기가 일리 들어오고 얘가 방향제어 밸브를 조작함으로써 기름이 흘러가는 방향이 바뀌고, 기름이 흘러가는 방향이 바뀜으로 인해서 실린더가 전진과 후진을 한다.
원리?
이걸 알겠냐 이거지. 장난은 안 되고.
그 원리를 꼭 알아야 돼요?
장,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자체를 알겠냐 이거지.
그 움직이는 자체요?
예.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회로를 꾸몄잖아.
전원이 들어와서. 네.
근데 이렇게 회로를 꾸미지 않으면 이렇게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아무데나 꽂으면 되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데나 꽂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지.
네.
다 가는 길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 P에서 T는 알겠어요.
P에서 T? P에서 T는 얘가 아니지.
P에서 항상 T로 나간다는 이런 기본이에요?
얘가 P에서 T로 나가는 거고, 얘는 밸브를 움직일 때마다 P에서 A로 나갈 때도 있고, 아니, A로 나갈 때도 있고, P에서 B로 나갈 때도 있고.
걔만 그래요? 얘는 안 그래요? 응. 응. 최종적인 거는 T로 해서 탱크로 들어가죠.
그지? 결론은 일리 나가는 거지.
그건 알아요.
어.
여기 얘 때문에 P에서 T를 알아봤기 때문에 얘도 P, T가 있어서.
응. 얘도 마찬가지. 정확한 거는 원래 P로 들어간 기름은 바로 T로 나오는 건 아니고, P로 들어간 기름 A로 나오고, 여기 차해져 있던 기름이 B로 들어가서 T로 나오는 거지.
네. 네네네네. 오.
반대로 이 밸브를 올렸을 때는 P로 들어간 게 B로 나오고, B, 여기에 차해져 있던 기름이 A로 들어가서 T로 나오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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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노즐을 이렇게 따라가가지고
무조건 P는 기름이 들어가는 구멍.
네.
이거는 정해져 있지.
네.
거기 T도 탱크로 나오는 구멍. 이건 정해져 있는데 A, B 라인은 바뀌는 거지.
네.
A, B 라인은 들어갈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고.
어, 그쵸.
기름이.
그, 어, 네네네.
됐어요?
네.
음, 질문.
질문이요? 소인이 뭘 알겠어요. 질문까지 하고. 어? 뭔가 많이 알아야 질문도 하는 건데, 어? 서당계 삼 년도 읊지도 않은 내가, 어? 뭔 질문을 하고 뭘 하겠어요.
많이 했어. 빨리 끝.
어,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우리 다음엔 더 재밌는 거예요? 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움직이게 하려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네.
뭔가 꾸며줘야 움직인다고.
아, 그렇구나.
오케이?
네. 오늘은 너무 간단해서 좋네요. 이렇게 재밌는 거 맨날 했으면 좋겠어요.
움직이고.
근데 이거 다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어.
릴리프 밸브도 나오고, 아, 그 무조건 릴리프 밸, 이 사지선다형에 릴리프 밸브만 나오면 그냥 찍으면 되나요?
아이, 제일 많이 나오는 거. 근데 이게 마스크가 이렇게 올라갔어. 내려, 내려, 내려. 좀 더 내려. 내리라고, 아, 마스크.
왜요?
한쪽은 가리고 한쪽은 안 가리고 그랬어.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계속 그랬어. <laughs> 알려줄 거야.
아, 얼굴 보호해야 돼요. 창피해요. 어, 사생활 보호를 해야 돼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아봐서. 직원들이 자꾸 물어봐요. 아, 피곤해요.
어, 이것도 있어.
네.
지금 하면은 압력이 가만히 있을 땐 사십이잖아?
네.
움직여봐. 움직이면 압력이 줄지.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압력 에너지, 압력 에너지가 사십이었는데 얘가 움직일 때는 운동 에너지로 빠져나가, 에너지가.
네. 네. 아.
압력이 운동 에너지로 바뀌기 때문에 압력이 줄어.
그 힘이 이쪽으로 그럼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그치. 이제 에너지는 일정한데 운동을 하니까 압력이 줄는 거지.
아.
그래서 정지를 하면 다시 압력이 올라와. 운동할 때만큼은 그 힘으로 빠지고.
아. 아. 아, 움직이는 순간 줄어들고, 그, 그 멈춰있는 순간에는 계속 그 압력인데, 움직이는 순간 또 줄어들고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돼요.
또 다른 차이점. 아니, 여기에서 전진할 때하고 후진할 때 다른 차이점.
거기에서요? 전진. 어, 압력이
우리가 이걸 전진이라고 그래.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걸 전진한다고 그러고,
전진할 때 더 많이 빠져요.
그렇지. 전진할 때 압력이 더 떨어지지.
네.
왜 그럴까?
미는 힘이 더, 더 커야 돼서?
미는 힘이 큰데, 어, 어쨌든 찍었던 어쨌든 맞았어.
어, 맞았어요?
어, 미는 힘이 커. 왜 미는 힘이 클까?
찍었는데.
<laughs> 왜 그러냐면은, 밀 때는, 이게 실린더를 밀 때는 여기 실린더 면적이 넓잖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면적만큼 기름이 다 밀어. 여기, 여기 이 실린더, 이 피스톤 헤드에 이 면적이 넓잖아?
어, 네네네네. 네.
이만큼을 기름이 다 밀어.
네.
근데 후진할 때는 여기 있는 막, 막대기가 있잖아, 이 로드.
네. 아, 네.
이 막대기 때문에 면적이, 아니, 이쪽, 이쪽을 미는 거니까 이 면을 미는 거거든.
아, 이 틈 사이에. 아.
이때는 이 면, 요, 이 금속막의 면을 미는 거고, 그렇죠? 근데 후진할 때는 막대기가 빠진 만큼의 면적만 미는 거지.
네. 아, 막대기가 있으니까 그 외 테두리 부분만 이렇게 밀어준다는.
그거만 미는 거지.
아, 또 그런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미는 힘이 더 크고, 이쪽 복귀할 때는 힘이 작아.
근데 얘는 왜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그거는 이제 나중에 거기다 센서를 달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렇지.
여기다가요?
아니, 이게 거기다가 직, 직접 다는 건 아니고, 여기다가 보조적으로 다는 게 있어.
여기다가 센서를 달아요? 아, 전기 먹는 줄 알았어요. 여기다 달면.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래요? 여기다 쇠잖아요.
여하튼, 음, 그래서 미는 힘이 더 크다. 그게 이제 압력으로도 이제 표시가 되는 거죠.
아, 헉, 찍어도 맞는군요.
잘 찍었어.
네, 어, 네.
됐지요? 재밌나 봐.
어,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어, 진짜 배운 것 중에 가장 재밌어요.
그래서 움직이니까 재밌지.
그리고 이 기름 들어가는 이 느낌 있잖아요.
느낌.
이게 전기를 찌릿찌릿 그냥 한의원 가면 전기 지직지직 해주는 거 있잖아요. 뭔가 그런 느낌? 그래서 좀 뭔가 마사지 받는 느낌? 손바닥만?
그거는. <laughs>
오, 좋아요.
됐지요? 응. 다 한 것 같아요. 오늘 할 거는.
음.
완전 재밌어요, 이거. 이것만 재밌어요.
항상 했으면 정지 상태.
아, 정, 항상 했으면 정, 오, 예.
네, 가운데 정지 상태. 그래야 기름도 빠지고 하기 때문에. 됐지요?
어우, 네, 오늘은 간단해서 좋았어요.
오케이. 어, 어, 오늘은 갖고 노는 게 많았죠?
오, 네, 맞아요. 자, 역시 사람은 갖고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자, 해체합시다.
네.
근데 그냥 갖고 놀라면 그냥 갖고 노는 게 아니라 꾸며야지 갖고 놀 수가 있다고.
어, 안 빠져요. 오, 오, 어,
누군가 재밌게 놀기 위해서는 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라고.
그쵸. 어, 근데 이거 기름 막 질질 새서.
이거 저기에도 있어. 놀이동산 가면 비행기 이렇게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는 것도 얘가
어! 그래요. 소리가 그거랑 비슷했어요.
소리 나는 건 아닌데 소리는 잘 안 나고.
어?
아, 윙 소리?
어, 예, 예. 그거 뭐지? 응. 뭐지? 그 빙글빙글 도는 그런 열차 탈 때 보면 윙 소리 나고 이러잖아.
응. 어, 그거 거기 밑에, 그 밑에 실린더, 유압 실린더 있어.
아, 그 거기에도 이게 들어가요?
그 유압 실린더 지금 미는 거야.
아, 이게요? 이 탁 소리 나는 것도 똑같아요.
응. 응, 그 소리야.
공포의 그 소리네.
응, 그 소리야.
무서운 기계구만. 이걸로 그러면 우리 저기 그 놀이기구도 만들어요? 어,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실린더.